칩칩이입니다. 현재 달러가 1100원 밑으로 내려왔어요. 이제 달러가 이렇게 많이 싸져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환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세요. 이번 영상부터 시작해서 주요 시중은행별로 환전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은행을 먼저 시작할 건데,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외화 통장과 환전 지갑이 있어요. 두 개 특징이 뭐고 어떤 게 더 좋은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화 환전하는 게 막 어렵지 않아요. 한 2, 3분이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은행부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플을 까셨으면 어플을 실행시켜 줍니다. 어플 실행시켜 주시면 오른쪽에 위에 3자가 있죠? 외환 클릭해 주시고 환전 지갑을 클릭합니다. 자, 환전 지갑 클릭해서 오셨으면 여기에 환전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환전 입력 금액이 나오죠? 입력 금액에 여기 저는 10달러만 환전을 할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다 자동으로 환전되는 원화가 나올 거예요. 10달러를 한번 넣을게요. 10달러 하고 완료를 누르시면 자신이 지금 환전하는 금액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현찰 사실 때 이 환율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한번 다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을 눌러주고요. 출금 계좌를 선택해 줍니다. 자신의 출금 계좌에서 내가 환전하는 만큼 이만큼 빠져나갈 거다 확인해 주시고 다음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을 선택해 주시면 이제 환전 버튼만 누르면 돼요. 이거 한 개만 누르면 끝이에요. 아직 1분도 안 됐을 거예요. 1분 정도 됐나? 한번 확인해 주시고 결제 금액 10,000원인지 확인해 주시고 결제 금액이 자기가 생각한 결제 금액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우대 환율 확인해 주시고 우대율도 확인해 주시고 우대 금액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아, 다 맞다 하시는 분들은 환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환전이 완료됐다고 뜨고 수령점을 등록해 달라고 하는데 현찰로 수령하실 분들은 등록해 주시고 아닐 분들은 등록 안 해주셔도 됩니다. 거래 일자 확인해 주시고 적용 환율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우대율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수령 안 하실 분들은 그냥 나중에 등록해 주시면 돼요. 지금 등록하실 분들은 지금 등록해 주셔도 되고, 네, 일단 나중에 등록을 눌러줍니다. 이제 환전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 왼쪽 보이시죠? 환전 내역을 클릭해 줍니다. 환전 내역 보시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거 신청 건별 나오죠? 통화별로 나오고 미화 달러 10달러를 제가 이제 환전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수령하고 싶은 분들은 수령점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 수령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령점 클릭해 주시면 되고, 이제 내가 10달러를 다시 내 계좌로 입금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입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내 계좌로 입금하면 원화로 재환전해서 입금한다. 이게 뭐냐? 달러에서 원화로 재입금한다. 그러니까 다시 원화로 되찾는다는 거예요. 수익을 보고 나중에 환전하실 분들은 이거 클릭해 주시면 되고, 외화 계좌로 입금하고 싶다. 내가 나중에 외화 미국 달러 같은 경우에 예전에 2018년 같은 경우에는 2.4% 수익을 줬어요. 2.4%. 이거 크죠? 달러는 아직 안 올랐지만 그냥 들고 있을 바에는 2.4% 수익을 한번 보자. 예적금으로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외화 예금 계좌로 입금하시면 됩니다. 달러에서 원화로 갈 건지 외화에서 외화로 갈 건지 이걸 선택해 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환전 지갑 안에 미국 달러 10달러를 환전해서 들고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하나은행 외화 환전 지갑으로 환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해 봤어요. 솔직히 환전하는 건 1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환전 금액만 정확하게 파악하신다면 쉽게 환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은행 환전 지갑을 통해서 쉽게 환전을 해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른 은행도 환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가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달러가 점점 더 싸지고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달러 환율이 왔다면 그때 바로 환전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재테크 하는데 보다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구독해 주시면 보다 더 알뜰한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